반갑습니다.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. <laughs> 어, 이번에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 킨더조이인데요. 어, 남자 버전, 그 다음에 여자 버전 세 개씩 총 여섯 개 어, 제가 깔 예정입니다. 어, 이거 인생 처음으로 사봤어요. 제가 초콜릿을 무지 좋아하는데, 아, 어, 어, 이왕 초콜릿 먹을 거면 어, 장난감도 소개하면 좋을 것 같아서 어, 구입을, 구입을 해봤는데 어떤 게 나올지. 장난감이 들어있어요. 칼로리는 백십 칼로리입니다. 조심하세요. <laughs> 바로 한번 까보도록 하죠. 출발! 일단 까기에 앞서 어, 구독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리고 어, 댓글 남겨주신 분들도, 그 다음에 응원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 어, 일단 남자 거부터 먼저 까보겠습니다. 신기하네. 어떤 게 들어있을지. 아! 이거는 제가 바로 먹도록 하고, 일단 안에 초콜릿 안에 뭐 이상한 초코볼이 들어있는데 맛있나 모르겠네. 화이트 초콜릿하고, 음, 맛있긴 진짜 맛있네요. 완전 달다. 장난감 공개합니다. 짜잔 짠 짜잔 짠 짠. 이게 뭐지? 음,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뭐 게임 같은 건가? 뭔지 모르겠네요. 만들어 볼까요? 일단 이렇게 <clears throat> 조립을 해봤는데 그냥 이게 단순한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 끼면 여기다 끼면 이거 뭐야? 통! 이렇게 나가는 겁니다. 두 번째 두 번째 까볼까요? 이번엔 실수 안 하고. 이게 초콜릿. 음, 장난감. 짜자자자자잔 짜잔. 오, 뭐지 이건? 공룡이네요, 공룡. 아, 이게 그 색연필인가봐요. 오, 짜잔. 그 다음은 세 번째. 세 번째는 어떤 게? 남자 거라 아무래도 조금 활동적인 그런 게 나오네요. 자, 까보겠습니다. 짜자자. 오, 자, 자동차. 오, 자동차. 오, 오, 이게 여기 뒤에도 꼽히나 봐요. 아닌가? 이게 왜 빠지는 걸까요? 궁금하다. 이게 다른 자동차가 나오면은 요 앞에를 이렇게 바꿔서 서로 어, 바꿔가면서 차를 개조하고 뭐 그러는 것 같아요. 별로네요. 여자 거 까보겠습니다. 어, 레이디, 어, for her, 여자용.
어떤 것이 나올까? 짜자자자자자 뿅! 어, 귀여운 키티. 음, 귀여운 키티예요. 옆에 사슴도 있어요. 일단 키티는 아주 매우 귀엽게 이렇게 뿔 달려가지고 사슴 그런 <clears throat> 컨셉인 것 같아요. 루돌프 사슴 코는 여자 거 두 번째. 좋아 좋아. 초콜릿 너무 맛있어. 뭐가 나올 것인가? 하나, 둘, 뿅! 키티! 귀여운 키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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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티. 이렇게 귀여운 키티와 그 다음에 침대, 키티 침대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. 역시 여자들 거리, 여자들 거라서 아주 귀여운 피규어만 나오네요. 다음 마지막 킨더조이. 좀 괜찮은 것 좀 나왔으면 좋겠다. 솔직히. 자, 하나, 둘, 셋! 뿅! 어? 이것은 뭐지? 뭐야, 왜 이렇게 커? 이거 뭐야? 뭐지? 아, 이게 물총이네요. 신기하네. 일단 컵에다가 물을 담아서 어! 에이! 이렇게 해서 물을 쭉 빨아들이고 안에 쭉. 어, 이렇게 여섯 가지 킨더조이 제가 한번 까봤는데요. 아, 그냥 재미로만 하나씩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그냥 별로네요, 솔직히. 근데 미니언 뭐 킨더조이 같은 경우는 괜찮더라고요, 퀄리티가. 어, 그런 거는 뽑을만한데 이런 거는 그냥 진짜 애들, 애기들이 어, 뭐 재미삼아 하나씩 하는 건데, 아무튼 여러분들도 참고하시고 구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들어가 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